네, 안녕하세요. 팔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유월, 칠월, 팔월 여름도 이렇게 지나갑니다. 팔월의 마지막 날 또 주님 앞에 다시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수, 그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세월이 이렇게 빨리 지나갑니다. 하루하루 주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중에 있는 우리 모든 분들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을 수 있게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십일 장 부르겠습니다. 아내 맘속에 사백십일 장, 예전 찬송가는 사백칠십삼 장입니다. 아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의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 육 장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봉독해드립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로 더불어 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송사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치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은 너희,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를 더불어 송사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송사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완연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소, 교인 간 소송을 해도 되는가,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몇 해 전 시카고에서는 몇몇 교회가 법정 소송에 휘말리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이 소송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문제가 잘 해결되면 좋지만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문제도 해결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법정 소송으로 말미암아 이 수백만 불의 교회 재정만 축나게 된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세상 법정을 향해서 고소하는 일들을 쉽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장로를 고소하기도 하고 또 장로가 목사를 고소하는 일도 적지 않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고린도 교회 역시 교회 안에서 세상 법정에 고소하는 이런 불미스러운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듣고 교회에서 이 소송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그들에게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교회 문제를 세상 법정으로 가지고 가지 말고 교회 안에서 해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로 더불어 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송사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불의한 자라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바로 문제가 일어나면 그 문제를 교회 안에서 해결하라고 하는 것이죠. 당시 고린도 사람들은 소송 걸기를 좋아했습니다. 이제 그러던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는데 그들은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믿기 전에 그 예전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같은 교인들끼리 소송을 제기하고 한 것이죠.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왜 성도들 앞에서 판단받으려 하지 않고 불의한 자들 앞에서, 다시 말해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 하려고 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격언 가운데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서로 간에 문제가 있을 때 이방인들 앞에서 처벌을 받아서는 안 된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 이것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구속력 있는 계율이다 그랬습니다. 유대인들 간에는 아무리 문제가 생겨도 그 문제를 가지고 이방인 앞에 가서 가타부타 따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자인 우리들이, 우리들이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것을 세상 법정에 고소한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칠 절에서 말하기를 너희가 피차 송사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완연한 허물이 있다. 이 송사하는 것 그 자체가 분명한 허물이다. 너희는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도다. 저는 너희, 저의 너희 형제로다 그랬습니다. 세상 법정에 고소하는 것은 이것은 불의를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법정에 소송을 하면 안 되는가? 여러분, 첫째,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결코 손해보지 않습니다. 심지어 남을 속여서라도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오늘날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얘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삶의 방식은 손해를 보는 방식이요, 예수님의 삶은 희생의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오른뺨을 뺨을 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고 누가 오리를 가게 하거든 십리를 동행하라. 또 원수를 사랑하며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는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않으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자에게 부탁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가신 길이요 예수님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은 마땅히 예수님이 살았던 그 삶의 방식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고소해서는 안 되죠. 둘째, 왜 우리가 고소해서는 안 되는가? 그는 우리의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팔 절 마지막을 보면 저는 너희의 형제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뼈저리게 각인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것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형제들을 향하여 고소하게 되는 거죠. 창세기에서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 할 때 유다가 뭐라고 했나요? 요셉을 가리켜 그는 우리의 골육이요 우리의 동생이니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훨씬, 믿지 않는 형제들보다 훨씬 더 가까운 관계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형제를 향해서 소송을 제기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소송을 거는 것은 마치 자기 자신에게 나를 잡아가시오 하는 것과 다름없는 것입니다. 셋째, 왜 우리들은 소송을 제기하면 안 되는가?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러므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이것은 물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교인들 간의 세상 법정에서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 이것은 결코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교회 분쟁이 생길 때 주로 언론들은 별것 아닌 것도 크게 확대시킵니다. 목사와 장로 간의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것을 신문에 내고 이메일을 돌리고 하는 것은 마치 누워서 침 뱉는 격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이익이나 명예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더 귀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손해를 볼지라도, 비록 나의 이름은 때로 훼손을 당할지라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소송을 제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할 때 그러면 우리는 늘 손해만 보고 살라는 말이냐, 이런 반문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결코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사람은 속일 수 있는지 몰라도 하나님은 결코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행위, 행위대로 갚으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심판을 받, 심판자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죄를 지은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직접 소송을 제기하지 않을지라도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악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의탁하시고 소송을, 교인 간의 소송을 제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신 길이요. 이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면서 우리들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때로 참 곤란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아버지, 그러나 이것 때문에 교인 간에 세상 법정에 소송을 제기하는 일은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악 간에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 억울한 일조차도 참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참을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